여튼 어제 그 뭐 재밌게 보셨다면 다행이네요. <laughs> 아니 5만 골 보냈냐 그래서? 야 그래서 보냈대? 이건 무조건 받아야 돼 이거는. 안 준다고요? 그런 게 어딨어. 이거 계약서 위반이에요. 구두 계약도 그거 계약이거든요. 그 법으로 내 처리할 거라고 얘기하세요. 다준마한테. 여튼 법으로 처리할 겁니다, 다주님. 아시겠어요? 다시 보기 채팅 캡처해가지고 법원에 <laughs> 제출할 거예요. 안 받아도 좋다고요? 어허. 그 뭐야, 5만 골 때문에 한 거죠. 5만 골. 여튼 어제 뭐 했냐면 아쿠아리움을 갔어요. 아쿠아플라넷 여기 갔거든요. 문에 펭귄이 있었거든요, 여기. 근데 펭귄이 구라 안 치고 나 이런 펭귄들 처음 봐. 펭귄이 아니 그 원래는 저기 멀리 있었거든요. 나랑 성대 오빠가 이제 펭귄을 보러 갔는데 수조에서 갑자기 펭귄들이 부비부비를 하는 거야, 갑자기 저희한테. 그냥 우리가 걸어가자마자 뛰어와 애들이. 부비부비를 <laughs> 배 요나 눌려가지고 여기서 계속 앞으로 나가려고 막 수영을 해 계속. 유리창에 배 저렇게 눌리면서. 그리고 신기해가지고 왜 저러냐 이런 말 했던 게 기억이 나네요. 펭귄들도 악성 우결충이더라고. 가오리를 한 마리 봤단 말이에요. 근데 제가 이때까지 본 가오리랑 너무 달랐어요. 가오리가 무슨 돼지처럼 생겼더라고? 저팔계처럼 생겼더라고. 그러니까 일반적인 가오리 이거죠. 일반적인 게 이거죠. 근데 얘 봐. 아니, 가오리가 진짜 이렇게 생겼. <laughs> 아니 가오리가 진짜로 내가 괜히 돼지 같다 한 게 아니라 무슨 저팔계가 있는 거야. 아니, 가오리도 외모 차이가 있더라고. 여튼 아쿠아리움을 한 바퀴 보면서 이제 거의 나갈 쯤에 투명배가 있대요. 그러니까 뭐냐면 투명 보트 같은 건데 이 바닥이 투명이고 그냥 배 같은 건데 밑에 상어 지나다니고 가오리 지나다니고 그 5m 위에서 타는 거 있어요. 그래서 이걸 탔는데 배가 이렇게 생겼으면 여기에 설명하시는 분, 그리고 어머님, 여기에 조그만한 애기, 그리고 성대 오빠, 그리고 나 약간 떨어져가지고 이렇게 앉고, 그리고 애기 두 명이 이렇게 맞은편에 앉았었거든요. 다 먹이를 뿌려주고 막 그랬어. 투명이라서 바닥에 보이는 게 좀 신기하더라고. 막 상어가 지나다니니까 내 발밑으로. 그래서 막 신기하다 하면서 이제 막 이야기하고 끝났대. 근데 돌아가기 전에 사진을 찍어준다는 거예요. 무슨. 그래서 우리한테 갑자기 커플분들 사진 찍어준다고 <laughs> 핸드폰을 달래. 그래서 아 괜찮아요 했는데 아 찍어드릴게요 이래가지고 핸드폰을 뺏어가신 거예요. 갑자기 우리가 여기 앉아 있었잖아? 근데 갑자기 여기가 더 잘 나온다고 여기 애들 있는 곳 자리를 바꾸래. 그래서 우리가 여기 앉아가지고 김치 자 찍습니다 이랬는데 우리가 어색하게 막 있었거든? 갑자기 설명하시는 분이 오늘 사귀었어요? 왜 이래 어색해요? 이런 거야. 그래서 손 하트를 하래요. 이렇게 <laughs> 무슨.
그래서 아 괜찮아요 라고 했는데 계속 손하트 <laughs> 요구를 하시는 거예요. 계속 아무 사이도 아닌데. <laughs> 그래가지고 계속 찍어야지 갈 수 있다 해가지고 결국에는 <laughs> 이렇게 손하트하고 찍어주셨거든요. 근데 처음에 이분이 아이폰을 처음 만져보셔서 어떻게 찍는지 물어보셨거든요. 이거 누르면 돼요? 이랬는데 딱 사진을 아까 전에 확인했는데 확인 버튼을 안 누르셨더라고요. 그래서 이 사진이 없어요. 남이 찍어준 사진은 없고 내가 아쿠아리움 수조 찍은 것만 있어. 아쉽게 됐습니다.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 했는데 그 어색함을. 거짓말이 아니 진짜 없어요. 없는데 어떻게 보여줘요. 여튼 어제 투명배 타고 이제 여러분들이랑 약속을 했잖아요. 키기로. 그래서 여러분들 그 방송 타로 켰답니다. 다시 찍으러 가라고요? <laughs> 미쳤나봐. 그 다음 뭐냐고요? 그 다음은 타로 봤죠. 차에서 방송 킬까 말까 고민 많이 했어요. 원래 키려고 세팅을 다 했거든요. 카페에서. 카페에서 세팅을 다 했는데 막상 키려니까 재미가 없을 것 같은 거야, 방송이. 그냥 타로집에서 키자라고 하려 했는데 성대 오빠가 그냥 켜라, 뭐 어때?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. 그래가지고 차에서부터 켜가지고 어제 막 돌아다니고 타로를 봤죠. 그래서 어제 끝나고 이제 차에 탔는데 다주 언니가 5만 골 준다 해가지고, 아 근데 님들 분위기가 손 안 잡으면 안 끝날 분위기였잖아요. 나락치려 했잖아. 솔직히 말해봐. 몸이 닿아야지 극락인 거지. 조금이라도 안 닿으면 나락 도배하고 난리 났을걸? 오늘 방송 켰으면? 아닌데요 지랄노.
아 진짜? 타로점 보러 갔다고? 아 성대님이랑?
좆됐다.
대박이네. 뭔데?
자꾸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?
표정 씨.
어? 어? 깍지는 좀.
<laughs> 갈게요.
아니 깍지는 좀. 아 진짜야?
왜? 깍지가 왜?
아니 깍지는 조금 이거는 아니 손 잡는 걸 떠나서 깍지까지는 손 잡으면 이렇게 손 잡잖아.
왜? 왜?
오만거리 깍지 손 잡음이었어? 아니 그것만 좀. 깍지 손 잡는 게 5만 원이었어? 아니면 그냥 손 잡는 게 5만 거리였어?
미쳤나봐.
깍지 미션 아니었대잖아. 아 깍지까지는 좀 이거는 뭐가 있네.
여론 조작하지 마세요, 동숙님.
아 패딩패딩님 6개월째 구독 감사합니다.
부장님! 깍지에 집착을 왜 이래 하세요? 그냥 한번 잡고 망간대. <laughs> 과몰입 엄청 많이 하시네.
서넹이가 사주팔자를 보러 갔는데 그 성대님이랑 서넹이 밑에 애가 둘이 있대.
뭔 개소리야! 미친놈인가.
암튼 그래요. two래 two.
<laughs>
그리고 오늘 사실 만났던 게 웨딩 플래닛 하러 간 거잖아. 아, 또 내가 애기 잘 보지 또.
아니. 근데 만약에 저는 후추 오빠한테 애는 안 맡길 때, 원래 애기들은 좋은 거 보고 자라야 돼. <laughs> 근데 여튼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알찼으면 됐어.
그래서 두 번 만나서 호감도 더 올라갔나요?
호감도가 안 오를 수 있나? 조금이라도 오르지? 저 지금은 관심 3단계 초반. 싸다고? 아니 뭐 한 개 있어야 오르죠. 여기.
어! 이거 커플샷만 찍는 그 각도잖아, 이거.
뭔 개소리야!
커플 누르면 딱 여기서 back hug만 하면,
아니 이게 뭔 소리야 저게.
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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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훅.
아니 저게 왜 커플샷이에요? 아니 왜 저게 커플샷이지? 아이고 이응이응님 감사합니다.
신랑 <laughs> 성대, 신부 서넹,
미친, 미친.
입장!
야랄하네 진짜로.
나 사회 연습, 사회 연습. 안녕하세요. 오늘 이 한 커플의 뭐라고 해야 돼? 결혼을 위해서 많은 분들이 모여주셨습니다.
미쳤나봐.
그들은 지금 놀고 있겠지만 우선 저희끼리 결혼식 할게요.
아, 나 결혼 안 할 거라고. 나 비혼주의자야.
아무튼 둘이 행복하시길 바라겠고요. 주례비는 골드로 받겠습니다. 아니 사회비.
근데 저는 진짜 결혼을 30살 이전에 절대 할 생각 없습니다. 나 한 35살에 하고 싶은데 나는.